지금 미니언 많아서
어이, 이거 가가지고 빨리.
이기거든요?
큰일 났네. 뭐 잡은 것 같은데?
잡았죠?
나이스. 와, 뭐야?
와, 오공을 이긴다고? 아니, 난 그거 한 번에 뚫었는데? 그 처음 그거 빼고.
아, 그냥 너 운이 좋았던 거 아니야? 애들이 그 첫판이잖아, 심지어. 애들.
아니, 저 사람 누구야?
어?
새로운니 누구예요? 새로운 누나가 누구예요?
새로운 누나가 뭐야?
아, 몰라. 뭐 이상한 사람이 와가지고 도배하는데?
엥? 쟤 진 맨날 나온다. 나 씨, 카운터가 없어가지고 진. 알바 깨달음 들어봐.
아니, 아, 잠깐만. 아니, 50, 하, 나 미치겠네, 저거. 아니, 다리 상대로 50 하는 거 좀 아니지. 아, 야, 근데, 아, 나 이거 진짜, 나 50이면 게임 못해. 1렙부터 18렙까지 나 그 포탑 안에 박혀있어야 된다니까? 계속 써봐서 괜찮은 것 같은데, 그거는.
자, 선혈에 그거 적용되냐, 스택? 너도. 야, 렌즈 없어? 야, 이 조졌다.
망했다. 아니, 이거 <laughs> 가뜩이나 1렙 50 센데 이 스킬을 배우면은 나 그게 안 돼.
야, 너 이거 가는 거 조심해라. 이거 어쩔 수 없어. 야, 방패 드는 것도 방법이야.
아, 진짜, 진짜 너무 싫다, 진짜.
오.
이게 롤인가?
이 친구 무빙 지리는데.
대치해주면은 되게 기분 좋아하는.
저 실수하면 먹을게요. 오, 야. 야, 이거 2대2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야,
지금 미니언 많아서 이기거든요?
어이. 가가지고 빨리. 큰일 났네. 뭐 잡은 것 같은데?
잡았죠?
나이스. 와, 뭐야?
와, 오공을 이긴다고? 템 바뀌고 너무 헷갈린다고요? 네, 다 그래요.
아, 야.
네, 적응하실 거예요. 네, 이기는데?
야, 내려가는데.
아니, 친구야. 아무리 다리우스가 만만해 보여도 1렙 차이 나는데 그거를 그렇게 들어오면은 내가 이기지, 임마. 다리우스 너무 무시하는데요? 오공이?
크, 라인 관리 그냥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냥. 여러분들 보이세요? 와, 진짜 지렸다 라인 관리. 이게 라인 관리지. 자, 이거 이럴 때 어떡하냐. 이 스킬을 먼저 써줍니다. 자, 평 W를 쓰고 평타, 평타, 앞으로 갑니다.
야, 큰일 났다.
평타, Q, 궁 잡았죠? 아, 나 이거 유튜브 각 잡아야 돼. 이거 50 상대로 이겼다? 무조건 유튜브 각이야 이거. 이거 무조건 유튜브 각. 이거는 안 올리면 안 된다. 이겨야 된다 이거.
되게 게임을 하나니까.
이거 안 올리면 나 인생 절반 손해본다 이거. 나이스. 이게 롤이지. 아, 근데 502 6렙 찍으면은 지거든요? 이게 진짜 챔프 상성이 못 같은 게, 이게 아무리 이렇게 솔킬을 따도 502 6렙을 찍잖아요? 그럼 져요. 이게 말이 안 돼.
오케이.
아니, 어? 나이스, 공 뺐다. 아니, 자크야, 왜 이렇게 맞고 다니는 거야?
야, 저거.
<laughs> 마음 아프게. 자, 502 궁이 빠졌어요. 그 말인 즉슨? 킬각인데 안 주네요, 각을. 에이, 이제 궁 돌 텐데. 아, 지금 싸움 나 질 것 같은데?
아, 이거 아칼리 풀스킬이네.
이거 궁 돌아서?
아, 야, 올라온다. 타, 야, 타, 타, 타. 탑을. 아, 씨.
우와, 이거 저 먹을 줄 알고 있었어요. 일부러, 일부러. 아, 이게 안 끌려?
어차피 자크 전력 먹고 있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
아씨. 원숭이 이속 빠르네.
저도 나도. 아, 야, 뭔. 이렇게 짤짤이 하는데 피가 안 가지.
W 걸어놨죠? 평타, 궁, 평타.
아칼리 올라왔다.
야, 잠깐만. Q!
아, 이거 그냥 버릴게. 아칼리 올라왔어. 잠깐만요.
아니, 왜 이렇게 세, 자크? 아니, 자크를. 가렌? 지금 계정 5개 있고요. 아니, 유체화였네, 그리고.
야,
어쩐지 내가 유체화를 썼는데 거리가 계속 좁혀지더라. 아니, 근데 뭔 가렌 정글을 하냐? 아, 근데 가렌 정글 하는데 왜 이상하게 잘하고 있지? 자, 이제 50 상대로 맞다이 안 밀립니다. 에이.
아, 예.
아니, 야, 정글 3렙 차이 나는데? 제 연구 중이에요, 그냥 진짜. 좋다는 게 아니라.
아칼리 다시 있나 보다.
오케이, 공 뺐죠? 게이드? 괜찮네.
뭐 뺏어 먹으러 오겠어.
와, 공도 안 빠진다. 야, 저 개세다. 발걸음 분색인가. 와, 씨. 데미지 미쳤네. 오케이, 탑차.
오케이, 답차이.
아, 개사기네.
아니, 가린 나 못 이길 것 같은데?
야, 가렌 좀 이상하다.
아니, 그러니까 좀 많이 이상한데?
아, 용도 다 뺏겨야 돼. 뭐야.
오, 씨.
와, 이거 가렌 때문에 다 말리네.
아니, 저거, 와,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유도형 팔로우가 아니라 호스팅이었네?
때문에 존나 잘.
아, 잠깐만.
한타는 와봐.
아닌데, 그거?
야, 가렌이 안 뒤지잖아.
빼봐, 빼봐. 아, 이거 너무 안 좋다. 와, 평타가 이래?
야, 가렌이 안 뒤져. 야, 들려줘.
아, 야, 야, 잠깐만. 아, 죽었다. 야, 근데 50 왜 13레벨이냐, 갑자기? 거의 유도생 형이랑 고향 친구인데, 다이야.
야, 이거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와, 야, 야, 엄청 빠른데?
별거 뚝 깔았어.
나 이거 유튜브 각인데? 아니, 나 이거 50 상대로 6킬 했는데, 아니, 나 진짜 유튜브 각, 아니, 나 이거 내, 아, 아니, 내, 아니, 내 조회수는.
아니, 이거 가렌 다 땄어, 다 땄어. 아니, 템 봐봐, 이거.
아니, 나 이거 인생 처음으로 50 이렇게 많이 따봤단 말이야. 어? 내 유튜브! 아니, top 차이라는데?
야, 내 것도 한.
자크가?